보다나와 오아 물결고데기 38mm를 비교하고 웨이브 연출법을 알려주는 영상입니다. 컴팩트한 두 제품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보다나 물결고데기로 스타일 변신. 아이보리 무드 컬러가 매력적이에요. 9% 할인된 가격으로 예쁜 웨이브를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보다나 물결고데기로 스타일 변신. 16% 할인된 가격으로 아름다운 웨이브를 손쉽게 완성하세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보다나 물결고데기로 스타일 변신. 아이보리 무드 컬러가 매력적이에요. 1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아름다운 웨이브를 손쉽게 연출해보세요. 2위입니다. 오아 티타늄 물결 고데기로 트렌디한 헤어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스타일 변신, 이제 어렵지 않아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름다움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보다나 물결 고데기로 손쉽게 스타일 변신. 아이보리 무드 색상이 더욱 사랑스러워요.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예쁜 물결.